가슴. <laughs> 가슴, 가슴이 생기면 어떤 느낌인가 좀 기대도 되고, 막 달릴 때도 막 출렁거리는 그런 거 좀 입고 싶었거든요.
음.
그- 그런 느낌이 어떤 건지도 느껴보고 싶고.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도 몰라서 막 없어요, 종류도. 근데 화장품 같은 것도 새로 사서 막 해보고도 싶고, 여자 여자 같이 생겨가지고 청순하게 생겨서 치마 같은 것도 좀 입어보고 좀 해보고 싶어요. 구두도 신어보고. 처음에 딱 병원에서 전화 오셨을 때 병원 이름 먼저 물어봤어요. 혹시 어디 병원이세요? 이래가지고 가지고 쳐봤어요. 근데 어, 유명하시더라고요. 예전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나오셨고, 그래서 걱정 없이 네, 갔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강남도 솔직히 말해 처음 왔어요. 그래갖고 병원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실장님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원장 선생님들도 꼼꼼하게 상담도 잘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걱정 없이 그 수술 날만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원장님이 수술을 잘 해주실 텐데 원장님에게 한마디 한다면?
어,